강의 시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하셨던 거 조금 더 내용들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프롬프트 작성 실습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간략했던 내용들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리면, 내용들. 자, 조금 이따가 제가 차트를 만드는 과정들 진행할 건데, 아까 쓰리디 렌더링 말씀드렸고요. 이미지는 뭐 여러분들 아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는 정보 시각화라고 해서 이렇게 플로우 차트를 만들 수도 있고, 차트로 만드는 방법은 제가 오후 시간에 집중적으로 말씀 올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도가 필요한 경우는 아마 지도가 필요하면 제가 저 공간 시각화 관련한 부분들은 제가 안쪽에 잘 실습 자료나 내용들을 올려놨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제가 조만간 공간 시각화 부분은 제가 정리해서 촬영이 되는 정보가 있다면 어, 무료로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아까 해당된 사이트에 제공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별로 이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좌표로 찍는 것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제 그렸던 내용들 말씀드렸고, 메모리 기억나실까요, 여러분들? 메모리. 그래서 정기적으로 확인하시고 기억해줘 혹은 메모리에 기억하라 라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즘 워드 클라우드 분석이 엊그제는 잘 안 되더라고요. 이 부분들 한번 제가 쉬는 시간 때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거 넘어가시고, 혹시 측정 불확도 설명 드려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신 건지 아니면은 해당되는 주요 내용들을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지는 말씀을 좀 주시면 오후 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거는 점심 때 이후에 간단하게 이 표현 방법만 말씀드릴게요. 아, 지금 하죠, 그냥. 해당되는 표현 방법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오후에 해야 될 내용들을 말씀드릴 건데, 이제 측정 불확도는 측정상에 발생할 수 있는 불확실한 정도를 표기하는 것을 말하게 되는데, 표기 방법은 기본적으로 평균값 플러스 마이너스 측정 불확도의 값, 그 다음에 단위를 씌우거나 각각에 해당되는 단위를 쓰게 되죠. 나중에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표현하는 방법이 나오는데, 신뢰 수준을 약 구십오 퍼센트라고 놓게 되면 포함인자 K가 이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보통, 어, N수가 열 개 이상일 경우는 이렇게 포함이 되는데, 요거는 간격이 더 좁아지죠. 간격이 더 좁아지게끔 나오는 거고, 이렇게 나오는 방법은 포함인자를 직접적으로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T분포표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T분포를 해서 얘가 범위가 조금 더 넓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 점 구육보다 작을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이보다 작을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해당하는 부분에 좀 범위가 좀 커지게 나옵니다. 그럴 경우는 해당되는 신뢰 수준이 약이라는 부분이 빠지게 되죠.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N수를 반영한 요게 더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두 가지 모두 표현하는 방법을 제 해당되는 챗봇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함수식이 나올 거고 각각의 A형, B형을 놓고 가장 어려웠던 게 여러분들이 모형식에 맞는 감도계수를 계산하는 거죠. 여기에 맞는 감도계수를 구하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그래서 편미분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의 코사인 들어가고 로그 들어가고 그러면 루트 막 들어가면 계산을 못합니다. 우리는 현실적으로 계산할 수가 없어요. 근데 챗지피티에다가 모형식을 놓고 각각의 내용에 대해서 감도계수를 구해줘 그러면 감도계수를 구해줍니다. A형은 거의 완벽하게 계산이 됩니다. 다시 A형은 거의 완벽하게 계산이 되는데 B형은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 성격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부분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은 양해해 주시고 요것만 나오면 나머지는 급격, 급격하게 다 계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부가 완벽하진 않다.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려운 함수들에 대해서 편미분을 하기 위한 내용들은 다음과 같이 사용하실 수 있다. 근데 지피티 파이브를 쓰셔야 되고 thinking을 쓰셔야 되고 편미분을 직접 계산하라고 반드시 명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직접 얘네들이 계산식을 통해서 얻어낸다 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육 개월 정도 이후면 더 정확한 값이 아마 산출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한 이, 그러니까 육 개월 전만 해도 아예 시도 자체가 안 됐었는데 되기 때문에 아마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측정 불확도는 워낙 다양성도 있고 내용들이 다르기 때문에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점점점 챗지피티를 활용하면서 방향성이 더 나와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당되는 부분 말씀 좀 드려봤고요. 여기서 하한값과 상한값 안쪽에 평균값이 들어가면 우리는 합격이라고 보는 거죠. 합격이라고 보는 거고, 얘가 측정 불확도 범위를 말합니다. 신뢰 구간을 말하는데 얘를 포함자 K로 할 거냐 T분포로 할 거냐에 따라서 범위들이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범위들이 좀 달라지게끔 표현이 가능한데 평균이 안에 들어가면 일반적으로 채택을 한다. 하지만 벗어나는 것들이 좀 있다면 채택상의 오류를 감안해야 된다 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가장 좋은 모델이고, 이런 것들이 문제죠. 이런 것들. 얘는 오 번과 십 번인 경우는 아예 불합격이 돼버리기 때문에, 아예 벗어나기 때문에 판단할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완전하게 불합격이구나. 그래서 얘는 판정할 수 있다는 거죠. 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이게 나쁜 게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데 나쁜 게 아니라 내가 판단할 수 있어요. 다시 뭐라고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요. 얘는 뭐라고요? 안 쓰면 돼. 다시 얘는 뭐라고요? 안 쓰면 된다고. 근데 이런 게 문제야. 이런 게. 어중간한 게 문제야. 남들은 좋다고 하는데 나만 받으면 제품이 이상한. 이런 것들이 문제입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더 오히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나에게 적합하지 않다. 그러면 안 쓰면 되거든. 이건 판단을 한다. 이런 것들이 상당히 문제가 되죠. 그래서 채택상의 오류, 이건 채택상의 오류, 기각상의 오류이기 때문에 얘를 합쳐서 우리는 리스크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는 요걸 가장 많이 보는 거죠. 이 번과 칠 번 부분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봅니다. 오차와 불확도는 다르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측정 방법에 우리는 포함인자 K가 중요하다. 포함인자 K. 그래서 유해 자유도가 열 개가 넘어가면 약이라고 붙여놓고 포함인자 K를 이라고 간주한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표현 방법은 희망, 어, 신뢰 수준을 기반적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자릿수가 문제예요. 자릿수. 이게 현재 챗지피티에서 해당되는 이 부분이 자릿수가 좀 제대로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 자릿수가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몇 번을 해도 얘가 아직은 제대로 잘 말을 잘 안 들어요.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측정한 것보다 한 자릿수를 더 많이 표기해야 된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자료수에 맞춰서 자, 측정 단위에 맞춰서 표기해라 라고 했는데도 잘 안 돼요. 이 부분들이 아직은 뜻대로 잘 표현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자리 맺음이 조금 어려워요. 해당되는 자리 맺음이 아직은 불명확하다라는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아직은 조금 이런 거 부분이 좀 부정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불확도와 결과치를, 그러니까 영이 나오고 숫자가 나오는 거 두 자리죠. 숫자가 나오고 두 자리에 맞춰서 계산된 값을 맞추는 거죠. 자릿수를 맞춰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몇 번 지정을 했는데도 생각보다 챗지피티에서 잘 반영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추정 절차에 해당되는 불확도 요인들이죠. 발생 요인들은 어느 정도 얘가 추정해 주긴 하지만 정확하진 않다. 아, 정확한 예상 정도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는다라는 부분 말씀 좀 드리고요. 자, 해당되는 부분 여기까지 간단하게 말씀드려봤고, 그래서 챗지피티를 통해서 조금 이따가 말씀 좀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전제 조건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한꺼번에 너무 많은 걸 넣지 말아라. 그리고 중간중간에 shift enter로 좀 단락을 잘라내는 것이 훨씬 더 체계적으로 구할 수 있다. 너무 자세한 사례를 넣으면 오히려 왜곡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역할 제시, 데이터 소개, 목표, 요청사항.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통계적으로 좀 설명을 해야 되겠다라고 주장하시면은 통계적인 분석을 통해서 설명을 하라라고 명확하게 프롬프트에 작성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게끔 여러분들의 보고서를 작성을 해주게 됩니다.
분석, 그 다음에 섹션별 문제점 인식과 해결 전략인데 데이터 포인트라고 찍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데이터 포인트를 찍으면 숫자만 설명합니다. 얘는 숫자만 가지고 설명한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시사점, 인사이트, 그 다음에 다양한 글쓰기 기법도 아까 제가 설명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비교 분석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트렌드 분석이나 경쟁력 분석 같은 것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A와 B에 대해서 경쟁력 분석, 이런 것, 포지셔닝 분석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셨고, 아, 요거 안 했구나. 관계 추측법은 제가 조금 더 하든지 요거는 데이터 용, 재료 놓고 관계 추측법까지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제 개행이라는 부분 말씀 좀 드렸고, 요 정도 마무리하고, 그러면 저와 함께 챗지피티를 통해서 어제 하셨, 아, 요것도 좀 설명드리고 갈게요. 불확도의 시각화인데요. 해당되는 부분에 자료를 집어넣고 한 개의 자료일 경우요. 한 개의 자료일 경우, 여러 개의 자료, 그러니까 한 개의 시료로 여러 개를 측정하는 거죠. 여러 번 측정할 경우 평균값을 구하고 거기에 맞게끔 상한값, 하한값을 그립니다. 바로 상한값, 하한값, T분포일 경우에 상한값, 하한값 이렇게 구할 수 있도록 제가 챗지피티, 아, 코드를 짜놓은 게 있어요. 그건 그냥 집어넣으시고 데이터만 카피하시게 되면 다음과처럼 결과치를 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서 텍스트 위치라는 걸 좀 조절을 해 주셔야 돼요. 얘가 텍스트 한 개만 들어갈 경우는 요 텍스트 위치가 가까이 붙여야 되거든요. 가까이 붙여야 되기 때문에 텍스트 위치를 영 점 영영삼으로 해라. 그래야 요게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어떤 신경을 썼느냐 하면은 첫 번째 평균 값과 n이 표현되게끔 만들었고 여기에 B박스죠. 여기에 B박스 그렇게 되고요. 작은 값을 빨간색, 큰 값을 파란색으로 표기를 했고요. 작은 값의 한정에서는 다시 작은 값에 대해서 t가 클 수, 작을 수도 있어요. 예, 가끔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겠다. 아무튼 작은 값의 범위일 경우는 빨간색인데 상한값은 아래쪽, 하한값은 위쪽에다가 표현을 시켰고요. 큰 값은 큰 값에 해당되는 범위의 위쪽, 아래쪽에다가 표기를 했습니다. 거기에 맞는 하한값과 상한값의 값을 표기하게끔도 단순하게 바로 구할 수 있도록, 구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놨습니다. 이거는 데이터만 넣으시면 지가 알아서 이 값을 산출해서 표현해요. 이거는 챗지피티를 통해서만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게 손쉽게 구할 수 있도록 작성을 해놓은 겁니다. 엑셀에서는 힘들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엑셀에서는 이 값을 직접적으로 빠르게 계산하고 표현하는 거 정말로 힘듭니다. 근데 챗지피티에서는 충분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저와 함께 조금 이따가 테스트를 하실 거고요. 만약에 두 개를 비교하겠다. A와 B를 비교하겠다. 다시요.
A의 여러 가지 측정 방법에 A 여러 개, B가 여러 개가 있다면 과연 두 개의 시료 간의 차이가 있느냐 없느냐, 다시 두 개의 시료 간의 차이가 있느냐 없느냐를 비교하는 거죠. 물론 이 자료는 어, 규격이 있었겠죠. 규격의 상한값과 하한값 안에 포함이 돼야 됩니다. 규격 자체의 상한값과 하한값에 포함이 돼야 되고 그 값에 해당되는 K와 T를 포함 결정을 하는데, 천천히 좀 설명드리면 평균값이 우선 중요합니다. 다시 우선 각각의 평균값이 중요하고 해당되는 평균을 기준으로 K값, 그 다음에 T 분포값 각각에 나오겠죠. 여기서 T 분포표의 상한값 안에 평균이 들어가고 하한값 안에 왼쪽에 평균이 들어가면 이 자료는 차이가 없다고 봅니다. 다시 뭐라고요? T 분포표에 해당되는 상한값, 하한값 범위 안에 각각의 평균값이 내포된다면, 두 개 모두 포함이 된다면 얘는 확실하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거예요. 얘는 A와 B 간에는 차이가 나지 않다고 봅니다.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만약에 한 개는 포함이 돼. 다시 한, 둘 다 벗어날 경우, 다시 뭐라고요? 둘 다 벗어날 경우가 있겠죠. 이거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T분포에서 평균이 벗어날, 이게 벗어나는 게 아니에요. 평균이 벗어나야 됩니다. 평균이 벗어나고 여기에서도 평균이 벗어난다면 얘는 차이가 나는 거예요. A와 B는 차이가 난다. 다시 말하고요. A와 B 시료 간에는 차이가 난다라고 보는 겁니다. 얘는 확실하게 난다. 근데 현재 텍스트 범위가 한 개만 들어갈 경우는 한 개의 column입니다. 한 개의 column만 들어갈 경우는 텍스트 위치가 영 점 영영삼이고요. 두 개가 들어갈 경우는 영 점 영으로 고정해 주셔야 돼요. 설정해 주셔야 얘가 정확하게 이 앞쪽으로 붙습니다. 얘가 안 그러면 이상한 곳에다가 붙어요. 그는 조절을 몇 번 해봤는데 잘 안 됩니다. 아직은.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세 번째입니다. 한 개는 들어가는데 다른 한 개는 안 들어가. 다시 뭐라고요? 한쪽은 들어가는데 한쪽은 안 들어가. 그러면 얘는 P값을 확인해야 돼. 얘는 포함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는 차이가 나진 않는데 얘가 이쪽 부분에 여러 가지 차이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얘는 P값을 봐야 돼요. P값이라는 것을 보여야 되는데 얘는 통계적 검정을 해달라고 하시면 돼요. 제가 다 코드를 다 짜놨거든요. 그래서 통계적 검정을 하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영 점 영오보다 작으면 차이가 나요. 다시 한번요. 영 점 영오보다 P값이 영 점 영오보다 작으면 차이가 나는 겁니다. 만약에 영 점 영오보다 크다면, 다시 영 점 영오보다 크다면 차이가 나지 않는 거예요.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봅니다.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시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둘 다 포함이 된다면 P값이 일에 가깝게 나와요. 다시 뭐라고요? 일에 영 점 영오보다는 당연히 크고 일에 가깝게 나옵니다. 이게 가장 큰 값이 나와요. 가장 큰 값이 나옵니다. 다음은 둘 다 벗어나는 경우. 다시 한번요. 둘 다 벗어나는 경우는 영 점 영오보다 작아요. 다시 한번 기본적으로 뭐라고요? 영 점 영오보다 작기 때문에 차이가 나요. 차이가 나는 거고, 세 번째는 확인해야 돼. 얘는 직접 확인을 하셔야 돼. 확인하는데 얘는 영 점 영오보다 클 수도 있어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어요. 이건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하나가 포함이 되면 영 점 영오보다는 클 거예요. 기본적으로 영 점 영오보다 크지만 둘 다 포함된 것보단 작아요. 다시 둘 다 포함된 P값보다는 좀 작습니다. 당연히 작아야죠. 당연히 작아야 얘는 차이가 나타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는 거니까, 만약에, 만약에 정말 근접하게 나온다. 여기도 근접하고 근접하게 나오면 P값이 일에 가깝게 나옵니다. P값이 해당되는 부분이 일에 가깝게 나옵니다. 당연히 A의 시료와 B의 시료는 범위가 달라집니다. 다시 A의 시료와 B의 시료는 범위가 달라집니다. 상한값과 하한값의 범위가 다르고요. N수가 다 같다면 당연히 포함인자 K값은 동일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해당되는 범위값, 여기 나오는 범위들은 자료의 유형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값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계산하면 여기 보시면 씨엘이라고 하는데 표준 편차를 계산으로 할 수 있어요. 다시 뭐라고요? 얘는 품질 관리도라고 하는데 표준 편차를 기준으로 평균값을 놓고 표준 편차를 통해서 이 안쪽에 들어가면 안정적이죠. 다시 이 안쪽에 들어가면 안정적. 얘는 벗어나면 불안하다고 보는 겁니다. 얘를 벗어나는 것을 불안하다고 보는데 유씨엘이라고 하는 것은 up이에요. Up, up. 평균을 기준으로 up. 얘는 평균으로 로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표기를 하게끔 만들었어. 다른, 서로 다른 걸로 표기를 하게끔 만들었고 시료의 다음 번호도 색깔을 다른 걸로 표기하게끔 제가 챗지피티로 만들어 놨어요. 코드를 그냥 넣으시면 돼. 그냥 넣으시고 데이터를 그냥 넣으시면 이 값들이 그냥 나와요. 해당되는 값들이 나올 수 있도록 보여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높은 거, 낮은 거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얘는 관리도라고 합니다. 얘는 다시 얘는 관리도라고 해서 표준 편차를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얘는 다시요. 표준 편차를 보는 기준이고, 다음은 제가 이걸 복합적으로 그린 건데 이 복합적은 해당되는 시그마, 즉 표준 편차로 봤어요. 여기는 다시 뭐라고요? 표준 편차로 본 거, 포함인자 K를 본 거, 그 다음에 T 분포표로 본 거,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보는 겁니다. 다시 얘는 품질 관리도예요. 다시 얘는 뭐라고요? 그냥 시그마, 표준 편차를 가지고 보는 거고, 우리가 실제로 봐야 될 거는 확장 불확도나 T 분포표를 가지고 분석을 하게 되는데, 제가 대략적으로 하게 되면 일정하진 않아요. 일정하진 않는데 기본적으로 K가 이일 경우가 가장 작아요.
일반적으로 K가 이일 경우가 가장 작고 표준 편차와 T분포는 변해요. 어떤 게 더 클 때가 상황에 따라 달라져요. 상황에 따라 달라지니까 그거는 상황에 맞춰 조절을 해주시고 당연히 K가 이일 경우가 가장 안정적이겠죠. 뭐라고? K가 이일 경우 이 안쪽에 들어가면 우리가 측정 불확도에서도 가장 안정적이다라고 보실 수 있고 표본수가 작을 경우에는 T분포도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표본수가 매우 작을 경우는 T분포도 적용하실 수 있고요. 시그마는 웬만하면 잘 적용하지 않습니다. 시그마는 품질 관리도 부분이기 때문에 시그마 부분은 일반적으로 잘 적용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을 할 건데 안쪽은 파란색, 약간 빨간색, 빨간색 이렇게 표기를 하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안쪽은 T분포와 시그마는 바꿀 수 있어요. 바뀔 수 있어요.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차이점을 보실 수 있겠고, 요거 보시면 좀 이거 정말로 이것도 신경을 많이 썼는데 가장 작은 걸로 해야 돼요. 가장 작은 거, 중간, 가장 큰 거 이렇게 놔서 가장 작은 거는 요 선 쪽 안쪽에 나오도록, 그 다음에 중간 단계는 요거 바깥쪽, 바로 바깥쪽, 그 다음에 가장 큰 거는 요걸 하나 더 여유 있게, 더 여유 있게 떨어뜨리기. 요게 힘들었습니다. 옆으로 떨어뜨리는 거. 이렇게 해서 겹치지 않게 표기할 수 있도록 최대한 이렇게 표기하는 방법을 제가 만들어 놨고, 당연히 여기 나와 있는 값에 대한 범위도 이렇게 표현하게끔 제가 이렇게 계산을 한번 표현해 놨습니다. 이것도 그냥 넣으시면 나와. 다시 뭐라고 얘를 그냥 넣으시면 해당되는 결과치가 그냥 나오게끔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요거 차트 그리는데 조금 오래 걸렸어요. 요거 차트 그래. 요거는 어렵지 않았어요. 요, 요거는 어렵지 않았어요. 얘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두 개를 놓고 요, 요 선까지 그리는 게 조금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요거 조금 시간이 걸렸고, 두 번째로는 이거, 그 다음에 요거까지 그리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요거 차트, 요거까지 그리는데 대략 한 삼십 시간 걸렸어요. 해당되는 부분은 만들어 했으니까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제공드리고 있으니까 이건 챗봇이 아니에요. 제가 미리 다 코드를 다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냥 업로드 하시고 데이터 집어넣고 그냥 한글 폰트는 넣으셔야 됩니다. 넣으시면 지가 알아서 계산돼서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물론 자잘하게 색깔이나 내용들이 조금 틀리게 나올 수는 있어요. 그거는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차트를 그리는, 이렇게 시각화를 그리는 다양한 방법을 제공해 드리고, 이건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이런 차트는 거의 처음 보셨을 겁니다. 요거는 가능해요. 요거는 일반적으로 업씨엘, 엘씨엘은 좀 있으실 텐데 세 개를 한꺼번에 표현하는 표는 아마 자동적으로 계산해서 나오는 표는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으실 겁니다. 이런 것들은 구할 수 있는 파이썬 코드로 짜는데 명령어로 그냥 넣으시면 돼. 명령어로 넣으시면 지가 알아서 계산을 하긴 합니다. 지가 알아서 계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놓고 요거 가지고 설명해줘. 그러면 설명 좀 해줘요. 얘가. 알아서 챗지피티가 요거 가지고 설명도 해주게 됩니다. 얘는 비교하는 게 아니죠. 얘는, 얘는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벗어나는 게 뭐가 있고 어쩌고 저쩌고 해당하는 부분들을 설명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아쉬운 게 아직 여기까지는 손을 못 봤어요. 어떤 선이냐? 얘는 네모하게 만들어. 얘는 X로 만들어. 그거는 아직 못 만들었어요. 여기까지는. 아래쪽보다 작을 경우는 표식을 X로 만들고 빨간색으로 표기해. 요거는 가장 큰 것보다 클 경우에는 파란색 어, 네모 박스로 만들어. 어, 요거는 만들었는데 요건 만들지 못했습니다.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만들지 못해서 여러분들 보기 이렇게 해당되는 부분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는 다음 타임 때 한번 실습을 먼저 해드릴 거예요. 요거부터 먼저 해드리고, 아, 이런 차트 그릴 수 있구나 라는 것을 보시고, 그 다음에 엑셀에서 기본적으로 보시고 자, 그 외에도 차트를 조정하는 방법은 알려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런 차트 한번 그려봤는데 어떠세요, 여러분들? 이거 그리려고 정말 힘들었는데 차트는 아무리 제가 열심히 그려도 반응 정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으시더라고요. 이게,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차트는 여러분들 맞춤형 어, 차트를 그리기가 조금 쉽진 않다라는 걸 말씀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요 아쉬운 게 또 하나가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는 요게 모자라고 하는데, 캡이 모자라고 하는데 캡인데 요건 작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요 부분들이 작은데 선생님 이건 너무 길어요. 여기 길어요. 근데 제가 이거 줄이려고 몇 번 했는데 안 돼요. 이게 한 개짜리는 어떤 짓을 해도 얘 현재는 안 돼요. 이거 줄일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는 향후에 한번 더 노력을 한번 해볼 건데 현재는 늘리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 현재는 이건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마땅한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이 있거나 나오는데 이건 잘 안 나온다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말씀을 드렸고요. 해당되는 부분, 요게 다시 설명드리면 X축, Y축, 다시 한번 하고요. X축, Y축 각각의 평균값을 검정색 점으로 찍어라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K값을 표현을 하고 오차 막대죠. 오차 직선, 오차 막대를 그리고 해당되는 직선을 그려라. 여기 나오는 직선을 그려라. 아, 캡을 그려라 라고 하시면 해당되는 부분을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차트를 그리시다 보면 여기랑 여기, 다시요. 요쪽과 요쪽에 테두리를 씌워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보기한 것처럼 테두리를 씌우고 얘는 테두리를 안 씌웠죠. 여기는. 여기는 테두리를 씌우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테두리를 씌우겠다라고 하시게 되면 요거부터 좀 설명드리면 여기죠. 여기 테두리, 여기 테두리예요. 그러면 X축의 상한, Y축의 오른쪽 얘를 검정색 실선으로 해 라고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X축의 상, 하나, 상단, Y축의 오른쪽에 검정색 테두리 씌워줘 하면 검정색 테두리를 씌우게 됩니다. 막대 바일 경우는 막대 바에 외곽 테두리를 씌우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게 하시면 요거죠. 요거는 테두리가 없죠. 외국서에 테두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막대 바에 테두리를 검정색 실선, 어, 이렇게 테두리를 하시면 정확하게 해당되는 부분을 산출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요거 좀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X축의 라벨 각도 영 도. 다시 한번 뭐라고요? 각도 영 도. 그 다음에 스페이스와 세 글자 이상이면 강제 개행. 이렇게 용어를 넣으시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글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글을 만들어낼 때는 엑셀과 다르게 이렇게 체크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의 보시고, 챗지피티가 좀 좋은 점은 비중이 오 퍼센트 이상만 뽑아봐. 상위 다섯 개만 다시 뽑아봐. 이게 가능합니다. 엑셀에서는 되게 힘든데 챗지피티에서는 요 상위 top 쓰리만 뽑아봐. 나머지는 그 외로 묶어. 이런 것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챗지피티가 더 손쉽게 차트를 만들 수도 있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점심 식사하시고 나서 해당되는 한 시부터 해당되는 내용들 프롬프트 조금 더 작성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도록 하고 실습을 좀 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질문사항 있으실까요? 이제부터는 프롬프트 다시 한번 연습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시각, 아, 그 다음에 아까 차트 간단하게 그리실 거고요. 그 다음에 차트 그리는 프롬프트 작성하고, 그 다음에 시험 성적서를 가지고 글 쓰는 거, 여러 가지 내용들 보고서 만드는 방법으로 하고, 챗봇도 만드는 방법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수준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더 요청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없으시면 점심 식사하시고 한 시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에 뵙겠습니다. 네, 한 시에 뵙겠습니다.